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터키와 체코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피파 랭킹 사십오 위의 터키입니다. 스코틀랜드를 이 대 일로 잡아내면서 여전히 꾸준한 공격력을 선보였습니다. 무실점에 실패한 것은 아쉽지만 카박이 클럽에서 보여주고 있는 좋은 폼을 보여주면서 경기 엠오엠에 등극하는 모습을 보여준 것은 긍정적인 부분입니다. 다만 꾸준히 박스 안에서 찬스를 내주고 있다는 점은 우려스러운 점인데요. 기본적으로 공격적으로 운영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수비적으로는 리스크가 꽤 있는 팀임은 감안해야 하나 슈팅 아홉 개 중 일곱 개를 박스 안에서 내주면서 실점 위기를 키우는 모습을 보여주고 말았습니다. 다득점 다실점 경기를 기반으로 운영을 하는 팀이고 네이션스 리그에서도 하위 전력을 상대로 멀티 실점까지 내주는 경기가 있었음을 감안한다면 한 골 정도의 실점 가능성은 충분히 열어두어야 할 것입니다. 결장자는요, 아이한, 에르킨, 투판, 일마즈 선수가 결장할 것으로 보입니다. 피파 랭킹 삼십오 위의 체코입니다. 페루제도를 오 대 영으로 대파했으나 전력 차이를 감안하면 놀랍진 않은 결과입니다. 대등한 상대라고 할 수 있는 튀르키예전에서 어떤 모습을 보여주느냐가 체코의 현 전력을 파악할 수 있는 진정한 시험대라고 보는 것이 옳습니다. 중앙 싸움에서 이긴다면 공격적인 성과를 충분히 낼 수 있습니다. 지난 경기에서도 중앙에서 주도권을 잡고 양풀백을 적극적으로 전진시키면서 공격적인 운영을 했기 때문인데 수책의 활동량과 압박 능력이 키포인트가 될 가능성이 높은 상태입니다. 수책에 이어 지마 쿠팔이 대표팀에 복귀하자마자 좋은 활약을 보여주면서 주전 포백이 완성된 상태라 수비적으로도 백 퍼센트의 전력을 맞춘 상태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결장자는요, 올센, 발드빈손, 페레 선수가 결장할 것으로 보입니다. 다득점 양상으로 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두 팀이 기본적으로 공격적인 재능이 뛰어난 선수들이 많고 무엇보다도 터키의 다득점 다실점 성향의 경기 운영을 비중 있게 고려했습니다. 승부에서는 체코의 가능성도 꽤 높아 보이는데 중원과 수비 라인의 안정감이 상당히 좋은데다 중앙 장악에서만 성공한다면 양풀백을 적극적으로 전진시키면서 공격적인 성과를 꽤 볼 수 있는 상황이고 터키의 수비력까지 아직까지는 무실점에 성공하고 있지도 못합니다. 체코의 승리를 예상합니다. 다음은 스웨덴과 알제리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피파 랭킹 이십오 위의 스웨덴입니다. 멕시코를 이 대 일로 잡아내면서 네이션스 리그에서의 부진에도 불구하고 단단한 전력을 가지고 있음을 증명했습니다. 득점력에서 걱정이 많았으나 두 골이나 넣으면서 주력 공격 자원들 없이도 좋은 결과를 가져왔다는 점은 긍정적으로 볼 수 있던 대목이었습니다. 측면 역습이 상당히 날카로웠습니다. 사 사 이 전형을 바탕으로 철저하게 역습 중심으로 나섰는데 스반베르그, 로데니 두 골 한 도움을 합작하면서 팀 공격을 이끄는 모습이었습니다. 역습에서는 제한적인 찬스를 얼마나 많이 득점으로 연결시키느냐가 중요한데 두 개의 유효 슈팅을 모두 득점으로 연결시킨 장면도 인상적으로 볼 수 있던 대목이었습니다. 홈 경기지만 기본적으로 수비와 역습에 초점을 맞춘 팀 컬러를 가지고 있어서 지난 경기와 비슷한 기조로 경기를 운영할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결장자는요, 즐라탄, 이삭, 액달, 크라프트 선수가 결장할 것으로 보입니다. 피파 랭킹 삼십칠 위의 알제리입니다. 말리와 무승부를 거두었습니다. 네이션스컵과 월드컵 지역 예선에서 실망스러운 경기력과 결과를 냈는데 지난 경기에서도 경기력에서 별다른 모습을 보여주지 못하면서 팬들을 실망시키고 말았습니다. 물론 지난 경기 상대였던 말리가 수비적으로는 아주 좋은 폼을 보여준다는 점은 감안해야 합니다. 그러나 그 의미는 슬리마니, 마레즈 등 공격진의 폼으로는 상대 수비력을 공략하기 어렵다는 의미이기도 한 상태입니다. 스웨덴도 일단 수비를 단단히 하고 경기 플랜을 짜는 팀이기 때문에 알제리가 공격진에서 두 경기 연속으로 답답한 모습을 보여주어도 이상한 일은 아닐 것입니다. 중앙 싸움에서는 꽤 대등한 모습을 보여줄 수 있겠지만 공격적인 성과로 쉽게 이어지진 않을 것입니다. 결장자는요, 페굴리, 음볼리, 게디오우라, 브라히미, 벨포딜 선수가 결장할 것으로 보입니다. 주력 공격수들이 모두 빠져나간 상황이나 선수비 후역습의 완성도가 상당히 높았고 특히 측면 자원들의 좋은 폼과 결정력은 인상적으로 볼 수 있는 부분이었습니다. 알제리가 네이션스컵 이후로 경기력에서 반전을 만들어내지 못하고 있다는 점도 스웨덴의 손을 흔들어준 요소입니다. 스웨덴의 승리를 예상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콜롬비아와 파라과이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피파 랭킹 십칠 위의 콜롬비아입니다. 과거 남미 강호의 명성은 떨어진 지 오래입니다. 페케르만 감독이 물러나고 온 케이로스 감독 하에서 승점을 많이 까먹은 것이 치명적이었습니다. 수비적인 약점이 상당히 두드러졌고 에콰도르에게 일 대 육으로 대패하는 경기를 치르기도 했죠. 예페스의 은퇴 이후 콜롬비아의 수비진은 상당히 불안해졌다는 평가입니다. 대체자가 되어야 했던 산체스가 소속팀에서도 전혀 안정적인 경기를 펼쳐주고 있지 못한 상황이고 중원과 공격에서도 세대교체의 필요성이 상당한 상황인데 아직도 하메스와 팔카오에게 공격의 대부분을 일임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나마 프랑크푸르트에서 뛰고 있는 보레가 훌륭한 활약을 하고 있으나 활동량에 비해 골 결정력은 떨어진다는 평가를 받고 있는 실정입니다. 결장자는요, 미나, 메디나, 테실로, 콰드라도, 유리베, 디아즈, 무리엘 선수가 결장할 것으로 보입니다. 피파 랭킹 사십칠 위의 파라과이입니다. 페루를 상대로 영 대 일로 석패했습니다. 공격력 약점을 그대로 노출하고 말았는데 슈팅 숫자는 구 대 십칠로 거의 두 배 앞섰음에도 불구하고 유효 슈팅이 세 개밖에 나오지 못하면서 여전히 득점력에서는 개선의 여지가 보이지 않음을 드러내고 말았습니다. 그나마 수비적인 장점은 잘 보여주었다는 것이 다행인데 점유율에서 밀렸음에도 슈팅 숫자는 자신들의 절반 수준으로 억제하는 데 성공했고 박스 안보다도 바깥에서 맞은 슈팅이 더 많았습니다. 파라과이의 특징인 강력한 압박과 끈끈한 조직력은 여전히 살아있음을 증명한 셈인데 남미 월드컵 지역 예선에서 아르헨티나와 두 차례의 무승부를 거두었을 정도로 파라과이의 실점 억제력만큼은 무시해선 안 될 것입니다. 결장자는요, 로메로, 오스카 로메로, 알론소, 아르자멘디아, 발부에나 선수가 결장할 것으로 보입니다. 파라과이의 경기 스타일에 주목했는데 파라과이가 여전히 공격에서의 세밀함은 떨어졌음을 보여준 반면 수비력은 명불허전의 모습을 보여주는 모습입니다. 콜롬비아의 승리를 예상합니다.
영상에서 알려드리는 내용들은 모두 일 차 분석 내용들이며 이 차 분석과 최종 조합픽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 링크로 문의 주시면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직도 혼자 분석하고 계신가요? 이슬티비 스포츠 정보방에서는 실시간 스포츠 커넥션을 통한 소통하는 관리 시스템으로 확실한 수익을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정보방 입장 조건은 없으며 일반인들은 쉽게 접할 수 없는 배당 흐름 분석, 모든 경기 라인업과 결장자, 마지막으로 분석 모델링을 통한 최종 조합픽까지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물론 마음에 안 들면 둘러보시고 나가셔도 됩니다. 혼자 하면 단기간으로 수익을 볼 수도 있겠지만 함께하면 장기간으로 꾸준한 수익이 가능합니다. 정보방 무료 참여하시고 꾸준한 수익을 원하시는 분들은 영상 고정 댓글 링크로 문의 주시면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늦지 않았습니다. 함께 합시다.